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셨어요? 네, 저도 주말 잘 보내고 주일 잘 보내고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 이렇게 앉았습니다. 예, 장마가 시작된다고 해서 비가 이렇게 주룩주룩 내리고 있습니다. 후덥지근하고 이랬는데 여러분들 건강 잘 체크하시고 이렇게 건강하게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네, 저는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은 지선아 사랑해, 꽤 괜찮은 해피엔딩 알고 계세요? 이지선 교수님이 출간한 책들이에요. 삶을 진솔하게 드러낸 책들입니다. 저는 이 이지선 교수님을 접하고 나서 정말 저 마음속에 표현하기 조금 어려운 존경이라는 단어도 쓸 수 없는, 이 세상에서는 어떤 단어를 쓸 수가 없는 경의를 표할 수밖에 없는 분입니다. 제가 이 교수님을 한 23년 정도 되죠. 그때 초대형 교통사고, 그죠? 알코올 중독자의 운전으로 인해서 차가 신호대에 정차했는데 뒤에서 들이받아서 6중 추돌, 7중 추돌로 인해서 차가 뱅글뱅글 돌면서 차 안에서 불이 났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때 불이 나서 이 차가 뱅글뱅글 돌고 부딪히고 하니까 정신을 잃었겠죠. 차 안에서. 불이 나니까 오빠가 운전하는 차, 오빠가 뛰어나와서 이 동생을 끄집어내는 거죠. 이 사건 아마 대한민국 아니라 전 세계가 아마 그때 주목을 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동생을 끄집어내서 본인도 동생을 끄집어내니까 본인도 발에 화상을 입고, 이 동생은 몸의 전체의 55%라는 화상을 더군다나 상체로 얼굴로 집중적으로 화상병동에 입원을 하여서 그때부터 고난이 시작된, 그래, 그 화상 치료가 굉장히 힘들고 굉장히 고통은 이루 말할 수 없거든요. 화상 치료하는 병동에 가면 치료할 때 그 비명소리는 장난이 아니에요. 이 고통을 내가 잘 견디내고 이겨서 이제는 우리 앞에 부뚝 섰잖아요. 미국에 가서 공부를 계속하고 이화여대 졸업 후에 미국 가서 공부를 11년이란 세월을 거치면서 대학에서 사회복지학 박사 과정을 다 마치고 이래 박사 자격을 취득하여서 한국에 와서 한동대학교의 복지학 교수로 계시다가 모교, 이화여대 모교에 올해부터 사회복지학 교수로서 강단에 서게 되지 않았습니까? 이런 과정을 지선아 사랑해, 꽤 괜찮은 해피엔딩. 이 교수님의 책 내용을 보면 또한 이런 면담하는 가운데 보면 해피엔딩, 새드 엔딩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는 걸 아마 많이 들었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해피엔딩 하면 거의 다 알아요. 해피엔딩. 좋은 결과로 끝맺는 거, 그죠? 해피, 기쁨, 드라마 같은 것도 영화 같은 것도 해피엔딩으로 끝났다 이런데 새드 엔딩이라는 단어는 잘 사용을 안 하죠. Sad가 뭡니까? 엔딩이라는 것은 끝맺는다고, sad는 슬픔이잖아요. 그러니까 슬픔으로 끝맺는, 이러니까 이 교수님이 해피엔딩이고 자기가 마음을 조금 강하게 먹지 않았으면 자기 인생은, 삶은 새드 엔딩이었을 것 같다 그래요. 그러나 해피엔딩이 왜 해피엔딩으로 변화가 되었는가? 마음에 있어요. 마음. 마음먹기에 달렸다는 옛날 어른 말씀도 있지만은, 그러나 이 환경, 이 과정은 마음먹기가 쉽지가 않죠. 그러나 그 중심 속에 하나님이 계셨더라고요. 성령 하나님. 그래서 늘 성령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교통하면서 왜 내가 이런 일을 당했는가. 근데 당했는가? 당하면은 누군가에게 원망이 생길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 교수님은 당했다는 말을, 표현을 치웠더라고요. 만났다. 예, 이 사고를 내가 만났다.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그러면 만난 것은 헤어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교수님은 이 사고를 잊는다, 헤어진대요. 그리고 해피엔딩, 늘 즐거운 생각, 고난 중에 기뻐하고, 그러니까 모든 것이 성경 속에서 해답을 찾았다 그래요. 성경 속에서 이런 사건 저런 사건 전부 다 접하면서 그곳에 해답 있는 걸 자기가 마음 묵묵히 먹으면서 살아갔다는 거죠. 그러나 내 삶이 동굴이냐 터널이냐. 그런데 보통 어렵고 힘들고 이럴 땐 내가 동굴 속에, 동굴과 터널은 입구는 똑같아요. 어두운 곳으로, 깜깜한 곳으로 들어가는 거잖아요. 근데 동굴 속에 들어가면 나올 길이 없습니다. 자꾸 헤맵니다. 안에서 깜깜한 곳을 자꾸 다녀요. 다시 돌아 나올 수밖에 없는 이런 동굴인데, 이 교수님은 동굴이 아니고 터널이라고 그래요. 내가 이 고통, 내가 이렇게 힘든 과정을 나는 터널을 통과한다. 누구나 다 이 어려운 과정을 겪으면서 터널을 통과하자는 거죠. 터널이 짧은 것도 있고 긴 것도 있지만 결국은 그 터널을 묵묵히 묵묵히 가면 빛이 보이지 않습니까? 끝이 보이는 거죠. 근데 이 교수님이 우리들에게 어렵고 힘든 과정 있을 때에 자포자기하지 말고 동굴 속으로 들어가지 말고 터널로 들어가자. 그러면 거기 깜깜하고 어렵고 힘들더라도 이 길을 묵묵히 가다 보면 밝은 빛이 보인다는 거죠. 그 내용을 말씀하시는 거랑 책 내용을 이렇게 보면 아주 긍정적인, 절대적인 긍정의 힘이 그 속에서 나오는 거죠. 그 절대적 긍정의 힘은 내 힘으로는 안 됩니다. 주변의 힘으로도 안 됩니다. 하나님이 내 속에서 음성을 들으셨더라고요. 예, 하나님을 음성을 듣고 이 세미한 그 음성을 가지고 꿋꿋이, 얼마나 고통스러웠겠습니까? 이식 수술을 40번까지는 기억을 한다 그래요. 그 이유는 셀 필요가 없어서 안 셌다 그래요. 지금도 치과 가듯이 가서 이 피부가 이식을 하면 어느 정도 기간이 지나면 이 오그라들면서 당김이 있다 그래요. 그래서 치과 가듯이 가서 이 수술을 받고 한다고 그래요. 그런데 이 20대에 한창 꽃이 필 나이에 이렇게 됐는데 이거는 정말로 하나님의 힘이 아니면 절대로 이룰 수 없는 이런 힘을, 내공을 키웠더라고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래서 이 교수님이 물론 사회복지학이지만 이화여대가 큰 결정을 잘 내린 것 같아요. 네, 이화여대에 저는 박수를 보냅니다. 일단은. 그리고 이 교수님이 어렵고 힘든 자들에게 힘이 되어줄 수 있는, 작은 힘이 되어줄 수 있는 일에 동참을 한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 교수님이 하시는 일은 청소년들이 부모님이 뭐 잘했던 잘못했던 간에 그 가정을 떠나서 그 이제 감옥에 가가 있으니까 이 자녀들이 성장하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부모님이 안 계시니까. 그래서 이 자녀들을 돌보는 이 복지 일을 돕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참 나도 이 힘을 좀 더 해야 되겠다는 싶은 생각이 들어서 이 교수님께 제가 전화를 드릴 생각입니다. 근데 이 자녀들이 한두 가정이 아니라 그래요. 그래서 이 자녀들을 손을 잡고 터널을 같이 동행해 주는 것 얼마나 좋습니까? 예, 이 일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교수님께 정말로 이 세상에 아름다운 어떤 용어도 사용할 수가 없어요. 교수님 정말 정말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정말 사랑하고요. 앞으로 힘든 일이 계속 있을 수 있잖아요. 수술을 계속 피부 이식을 해야 되니까 힘들더라도 잘 참고 견디면서 이 세상의 모든 어려운 사람들에게 한 가닥 빛이 되는 삶을 보여주시기를 바랍니다. 저도 기도하겠습니다. 교수님 화이팅입니다. 승리하셨습니다. 앞으로도 늘 주님과 동행하시면 좋은 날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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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어질 것이니까 힘을 내시고요. 교수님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사랑하고요. 네, 감사합니다.